이거 왠지 그 미션 같은데요? 아닌가? 그 폭탄물 운반하는 거 아니에요?
Now look here, son. I got a problem and I reckon you could help me with it.
I'm no builder.
No, I was thinking more of your demolition skills. Now this here, this is the development as planned, and this is the property that we're looking at.
You're trying to say this new office block is kind of in the way.
You catch on quick.
이제 여기서 조작을 하는 거지. 아, 맞아. 이거 때문에 한번 키보드 날렸어요, 저. 7분 30초. 아, 원트에 해봅시다. 야, 이거 완전 그래도 좋아졌네. 아, 아닌가? <laughs> 그래도 그때보단 나아졌는데? 지금 좀 괜찮은데요? 그때는 완전 노비였으면 지금 완전 양반이에요. 전보다는 좋아졌어요. 전보다는. 아, 얘, 잠깐. 아, 맞아. 얘 따라왔어. 좋아. 맨 위부터 해야겠다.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이 있는 편이 아니에요. <laughs> 겁나 집중하고 있어요.
What was that?
<laughs> 따라보라고. 아, 끈질기네.
Damn, I gotta lay off the pills. I'm sick.
자, 자. 얘 죽이자. 아, 아니야, 아니야. 이따 죽일게. 오케이. 아, 1분 남았어, 이씨. <laughs> 아, 미쳐버리겠구만. 그래도 지금 길 알았으니까 두 개만 옮기면 돼요. 30초 안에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 제발. <laughs> BGM 꺼라. 나 지금 진지하다. 아, 그러니까 작전대로 맨 위에 있는 것부터 옮긴 다음에 하나씩 내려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야, 이번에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트에 갑니다. 이번에 바로 갑니다.
What was that?
좋아. 야, 진짜 잘한다. <laughs> 누군지 몰라도 개 잘하네 진짜. 확실히 조작감이 좋아졌어. 지금 처리하는 거 봤죠?
You want me to drill you?
아, 얘 죽여야겠어. 일로와. 좋았어. 지금 4분. 야, 이거 완전 월드 레코드네. <laughs> 오케이, 좋아. 내가 이걸 이렇게 쉽게 하다니. 자, 이제 마지막 폭탄.